생산과 소비를 시작하겠습니다. 3. 가족일. 부모 없이 홀로 태어날 수 없고 어린아이는 보살핌 없이 생존할 수 없다. 나이가 들면 부모로부터 독립하고 배우자를 만나 새로운 가족을 꾸리며 자손을 남기려 한다. 어느 누구나 소비하지 않고 생존할 수 없고 소비 대상을 구하기 위해서는 일을 해야 한다. 소비 대상이 절로 주어지지 않죠. 소비 대상을 구하는 활동, 그게 다름 아닌 일이죠. 가족 구성원 각자가 자신이 소비해야 할 대상을 자신이 직접 구하여 소비하는 것으로 하면 가족은 유지될 수 없다. 가족 안에는 어린아이나 노인과 같이 일할 수 없는 구성원도 있기 때문이다. 그렇죠. 각자가 소비할 대상은 각자가 구하자. 그러한 가족은 유지될 수 없는 거죠. 일할 수 없는 가족 구성원들이 있는 이상. 통상 가족 구성원은 자기 자신만의 소비를 위해 일하지 않는다. 가족 구성원의 소비까지 염두에 두고 일하는데 그렇게 일하는 것을 당연하다고 여기며 가족의 일이 자기의 일이라고 생각한다. 그렇죠. 통상적으로는 가족 일과 개인적인 일을 그래요. 구별하지 않죠. 가족이 있는 경우에 가족 일이 자기 일이라 생각하죠. 하지만 같나요, 다르나요? 가족 일과 개인적인 일이 다르죠. 하지만 자기 자신의 소비만을 위한 개인의 일과 가족 전체의 소비를 위한 개인의 일은 다르니 전자를 개인적인 일로 규정할 수 있고 후자를 가족 일로 규정할 수 있다. 통상 생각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은 개인적인 일과 가족 일을 구별하지 못하지만 가족 사이에 불화가 생기고 가족 일이 너무 힘든 가장은 내가 왜 쟤네들을 위해 고생하지? 라고 의문을 품으며 순간적으로라도 가족 일과 개인적인 일을 구별하여 인식하기도 한다. 그렇죠. 배우자가 못살게 괴롭히고 자녀들이 생떼 쓰고 그러면 그래요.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가족의 일의 종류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다. 누구나 식량이나 의복처럼 공통적으로 소비해야 하는 소비 대상이 있다. 누구나 소비해야 되죠. 이러한 경우는 개인적인 일이 가족 일이 된 것으로 소비하기 위해 해야 하는 활동의 양의 증가로 나타난다. 누구나 소비해야 되는 게 있죠. 식량 같은 거.
그래요. 가족 구성원 수가 늘어나면 그러한 소비 대상의 양도 증가해야 되죠. 비례적으로 식량 같은 경우에는. 근데 가족 구성원이 일하지 않아요. 그러면 누군가가 대신해서 일을 해야 되죠. 그러한 소비 대상을 구하기 위해서. 개인적인 일이 양의 증가로 나타나는 가족 일을 부양가족 일로 규정한다. 그래요. 이런 경우는 이제 개인이 홀로 살아갈 때도 개인적인 일이 있죠. 뭐 식량을 구해야 되고 옷을 구해야 되고. 근데 사람 수가 많아지면 그러한 일의 양이 증가해야 되죠. 일 안 하는 사람이 있으니까. 그 일의 양이 증가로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러한 일을 부양가족 일로 규정할 수 있다는 거예요. 다른 일도 있다 이 말이죠. 또한 배우자를 상대하는 일이나 자녀를 낳고 기르는 일과 같이 가족이 형성됨으로 인해 새로이 생기는 일이 있다. 그렇죠. 뭐 식량을 구하는 일, 이건 뭐 홀로 살건 가족을 이루어서 살건 그것은 늘 있는 일이지만, 공통적으로 있는 일이지만 배우자를 상대하는 일이나 자녀를 낳고 기르는 일은 가족이 형성되어야 생기는 일인 거죠. 구별되는 거죠. 또 개인적인 일과 가족 일이 구별이 되는 거예요. 이러한 일은 홀로 사는 개인에게는 없는 일이며 이러한 일을 순수 가족 일로 규정한다. 그 부양 가족 일과 순수 가족 일을 또한 이제 구별할 수 있어야 되겠죠. 사람 수가 늘어남으로 인해 생기는 일의 일. 그래요. 일의 양이 있고 또 이제 가족을 이룸으로써 새로이 생기는 일, 분명히 구별이 되는 거죠. 가족 수가 증가하여 부양가족 일이 가족 수에 비례하여 증가하는 것은 아니다. 가족 수가 증가한다고 하여 소비 대상은 사람 수에 비례하여 증가하는 경우가 있고 그렇지 않은 경우 두 가지로 분류된다. 공동 소비가 가능한 소비 대상인 경우에는 일의 양이 사람의 수에 비례하지 않는다. 30평대 주택에 한 사람이 살 수도 있고 두 사람이 살 수도 있고 세 사람이 살 수도 있고 네 사람이 살 수도 있다. 그럴 수 있다는 거예요.
30평대 아파트가 있어요. 뭐 주택이 있어요. 한국에서는 아파트가 유행이죠. 두 사람이 살 수도 있고 세 사람이 살 수도 있다는 거예요. 사람 수가 늘어남에 따라서 주택수를 늘려야 되는 게 아니죠. 왜 그런가요? 주택은 공동으로 소비될 수 있으니까 그렇죠. 사람 수가 증가한다 해서 일의 양이 또 그에 비례해서 증가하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뭐 적은 평수에서 큰 평수로 옮겨갈 수는 있겠죠. 그대로 살 수도 있고, 사람 수가 늘어남에 따라. 즉 주택을 마련하는 일이 가족 수에 비례하여 증가하지는 않는다. 자연히 30평대 주택을 청소하는 일의 양도 사람 수의 증가함에 따라 그에 비례하여 증가하는 것은 아니다. 그렇죠. 뭐 사람이 좀 많아지니까 좀 많아질 수는 있어도 그렇게 막 증가하여 증가하는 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비례하여 증가하는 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텔레비전도 한 사람이 소비할 수도 있고 두 사람이 함께 소비할 수도 있고 세 사람이 함께 소비할 수도 있고 네 사람이 함께 소비할 수도 있다. 네 사람이 함께 산다고 하여 텔레비전을 네 개를 마련하는 가정은 잘 없다. 그래요. 사람 수가 많아짐에 따라서 그래요. 절약되는 부분도 있다는 거예요. 일할 수 없는 사람을 제외하고 남편과 아내가 만나기 전에 이제 각자 홀로 살았다면 각각 하나씩 텔레비전이 있었는데 둘이 합치면 두 개가 있어야 될 이유가 없잖아요. 일단은 자녀 수가 늘어나면 하나 더 마련할 수도 있겠지만, 결론적으로 공공소비가 가능한 소비 대상을 마련하는 일의 양은 가족 수에 비례하여 증가하지 않는다. 반면에 식량이나 신발, 의복과 같은 소비 대상은 대체로 가족 수에 비례하여 증가한다. 그렇죠. 그런 경우, 그런 소비 대상이 있는 거죠. 뱃속에 들어가는 식량을 공유할 방법은 없다. 한 사람이 외출할 때 딴 사람은 발가벗고 있고 신체 사이즈가 비슷하면 의복의 경우 공유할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살아가는 가족은 없다. 그렇죠. 신체 사이즈가 유사하면 옷을 공유할 수도 있잖아요. 방법을 찾아보면 한 사람이 밖에 나갈 때 입고 한 사람은 발가벗고 있고, 그러면 옷을 절약할 수 있잖아요. 공유할 수 있다 이 말이죠. 근데 옷의 기능에는 남에게 보이기 위한 것만 있는 건 아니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공유가 또 불가능한 이유가 또 있는 거예요. 언급한 경우가 가능하다고 하더라도 의복은 몸을 보호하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누구나 입고 있어야 하니 공유하기 어렵다. 옷은 보호하는 기능이 있죠.
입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는 공유가 안 되는 거죠. 순수 가족 일에는 배우자를 상대하는 일과 자녀를 낳고 기르는 일이 있다. 순수 가족 일은 가족을 형성하기 때문에 생기는 일이죠. 배우자를 상대하는 일도 있고 자녀를 낳고 기르는 일. 가족이 생기면 이제 이러한 일이 생기는 거죠. 배우자는 가족을 함께 이끌어가는 동료인 동시에 자손을 남기기 위한 번식 수단이며, 그렇죠. 서로의 성욕을 해결하는 섹스 파트너이기도 하다. 만일 가족을 이끌어가는 것이 배우자를 얻는 유일한 목적이라면 남성과 여성이 가족을 형성할 이유는 없다. 그리고 동료를 구하는 거다, 단순히. 그러면 다른 이성이 만날 이유는 없는 거죠. 다른 이성을 만나는 이유는 그래요. 섹스가 가능해서 성욕의 해결이 가능하고 자녀를 남길 수 있기 때문이죠. 물론 원하는 수의 자녀를 얻게 되면 남편과 아내에게 남는 일 중 한 가지인 자손을 남기는 일은 사라지게 되어 <clears throat> 배우자를 상대하는 일은 <clears throat> 집안을 함께 이끌어가는 동료일이죠. 동료일이 남게 되죠. 또한 섹스하는 일만 남게 된다. 두 가지가 남게 되죠. 물론 오래 살다 보면 남편이나 아내나 성욕이 감퇴하다 결국 사라지게 되는데 그 경우 동료의 일만 남게 된다. 아주 나이가 많이 들면 이제 오래 살다 보면 그렇게 되는 거죠. 결론적으로 배우자를 상대하는 일의 양은 처음 가족을 형성했을 때 가장 많고 세월의 흐름에 따라 감소하게 된다. 그렇죠. 처음에는 여러 가지 일이 있죠. 배우자를 상대하는 일, 자손을 남기기 위한 일도 해야 되고, 그래요. 동료로서 일도 해야 되고 성욕을 해결하기 위한 일도 해야 되니까 일의 양이 많은데 마지막 나이가 들으면 점점 일이 작아지면서 마지막에 남는 일은 그냥 동료의 일만 남게 되는 거죠. 자녀를 기르는 일은 자녀가 사회에 투입되어 일을 하며 소득을 얻을 때까지 지속된다. 그렇죠.
자급자족하던 시절에는 부모의 일이 곧 자녀의 일이었기에 자녀에게 필요한 교육의 대부분은 부모가 맡았다. 그냥 대대로 농사만 지어요. 농사 짓는 기술을 자녀는 부모에게서 배우겠죠. 또 이 여성은 뭐 대대로 뭐 그냥 집안일만 해요. 뭐 빨래, 설거지, 애 돌보는 일만 해요. 대대로. 그러면 그런 여성은 그 어머니한테서 그래요. 일을 배우는 거예요. 일하는 기술을 배우겠죠. 뭐 요리하는 기술이건. 그런데 부모의 일이 곧 자녀의 일이 되니 부모는 일을 시키면서 기술을 전수할 수 있기 때문에 뭐 별도의 교육기관이 필요 없다. 뭐 그 말이죠. 사회생활 하는데 필요한 성품 역시 접촉하는 사람들이 가족 내지 이웃들 정도이니 자라는 과정에서 관습을 익히면 되니 별도의 교육기관이 필요 없다. 그렇죠. 뭐 사회적 성품을 기르는데 뭐 어떤 복잡한 지식을 배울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냥 살아가면서 그냥 관습을 익히면서 절로 익혀지는 거죠. 성품도 길러지는 거죠. 즉 일하고 사람들을 접촉하면서 교육받는 곳에서는 별도의 교육기관이 필요 없고 신체적으로 일이 가능하면 자녀는 바로 일에 투입되게 된다. 그렇겠죠. 그런 곳에서는 별도의 교육기관이 없으니까 그냥 신체적으로 그냥 일할 나이가 됐어요. 그러면 바로 일 시키겠죠. 근데 일을 하면서 결국은 교육받는 셈이 되는 거죠. 부모로부터. 이러한 교육 방식은 인류의 역사의 대부분을 차지하는데 한국도 20세기 중반까지 그러했고 그러한 이유로 문자조차 배우지 못한 국민이 80%에 육박했다. 현 시대에서 확인된다는 거예요. 이런 거는 확인이 안 되는 게 아니죠. 자료가 남아있죠. 문자조차 가르치지 않았죠. 그러니까 30년대, 40년대 보면 한국에서는 보면 그 문맹률이 한 80% 가까이, 80%에 육박하죠. 그래요. 공식적인 교육을 안 시키죠. 공식적인 교육을 시켰으면 문자 정도는 알았겠지만 안 시켰다는 거예요.
그냥 신체적으로 일할 수 있는 나이가 되면 바로 일에 투입시켰다는 것이지요. 그건 확인이 되는 부분이고, 그러한 기간이 아주 오랜 기간 지속됐죠. 뭐 인류가 생기면서부터 시작된 거죠. 그런 역사가 계속 이제 지속된 거예요. 장기간. 수천 년, 수만 년 동안. 그래요. 수억 년이라 볼 수도 있겠죠. 일하기 위해서는 기술을 익히는 일과 일하는데 필요한 성품을 기르는 일로 나누어진다. 그렇죠. 이 두 가지 일은 교육을 통해서 해결하는데 과거에는 일하면서 교육이 이루어져 일과 교육이 통합되어 있었으나 현시대 문명이 어느 정도 발전한 곳에서는 일과 교육이 분리되어 있다. 일의 종류가 다양해지고 이제 부모의 일을 자녀가 이어서 한다는 보장이 거의 없죠. 그래요. 그럼 사회에 나가기 위한 교육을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부모로부터 배울 수가 없으니까. 자녀에게 교육받는 일은 일하기 전의 일이니 교육의 목적은 기술이나 기술을 익힐 수 있는 사전 지식을 가르치고 일하는 데 필요한 성품을 기르는 것이 다이다. 교육은 뭔가요? 자녀에게. 이 일이죠. 일과 교육이 통합되어 있을 때를 보면 아는 거죠. 교육은 다름 아니라 사회생활하면서 일하는 데 필요한 기술과 성품을 기르는 것이 그래요. 최종 목적인 거죠. 핵심 목적이기도 하고. 교육함에 있어서 이러한 목적을 상실하면 필요 없고 세월이 흐르면 다 잊어버릴 필요 없는 지식을 가르치게 됨으로써 자녀를 책임지는 가정에 막대한 비용과 시간을 투입하게 하며 잘못된 교육 방식을 선택하게 된다. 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교육은 일하기 전의 일이다. 교육받는 것 역시 일이다. 교육의 첫 번째 목적은 일하는 데 필요한 기술이나 기술을 익힐 수 있는 사전 지식을 가르치는 것이다. 한 가지가 더 있다면 사회생활 하는 데 필요한 성품을 기르는 것이다. 근데 사회생활을 필요로 하는데 성품을 꼭 교육기관에서 가르쳐야 될 이유는 없죠. 그래서 그냥 살아가면서 익힐 수도 있는 거예요, 사실은.
가르친다 하면 이제 그래요. 뭐 가르칠 수 있다는 보장도 없는 거죠. 그러한 것은 사람을 접촉하면서 절로 길러지는 것이 어떤 성품이죠. 그러면 확실하게 가르칠 수 있는 것은 남는 거는 일할 때 필요한 기술이나 기술을 익힐 수 있는 사전 지식이 되는 거죠. 교육의 핵심은 개념을 정확하게 이해하게 하고 용도를 가르치며 쉬운 문제를 인이 바뀌도록 익히게 하는 것이다. 복잡한 견해를 이해하고 어려운 문제를 풀 수 있더라도 살아가면서 쓸 일 없고 세월 지나면 다 잊어버린다. 그래요. 살아가면서 쓸 일도 없고 필요도 없고 세월 지나면 다 잊어버릴 지식들을 가르치기 위해서 시간과 비용을 투입하게 하지 마라. 그 얘기인 거죠. 방식도 잘못됐다. 그러면 그 얘기를 뒤에 적어놨겠죠. 1 더하기 1은 2는 누구나 풀 수 있고 잊어버리지 않듯이 개념만 확실히 익히고 가장 쉬운 문제를 인이 바뀌도록 익히면 세월이 흘러도 잊혀지지 않는 법이다. 인이 바뀌도록 익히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복잡한 견해를 이해하고 막 어려운 문제를 풀 수 있고 그런 것은 필요 없다는 거예요. 많은 내용을 기억하고 단기간에 기억하게 하고 그런 식으로 하면 세월이 흘러가면 다 잊어버린다는 거예요. 1 더하기 1은 2라는 사실을 인이 바뀌도록 익혀놓으니까 어떤가요? 잊어버리지 않죠. 언제든 덧셈을 동원할 수 있죠. 복잡한 덧셈도 어떤가요? 계산기 동원하면서 얼마든지 풀 수가 있는 거예요. 그 개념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쉬운 문제를 쉽게 푸는 것을 인이 바뀌도록 해야 된다. 그것은 긴 시간이 필요한 게 아니죠. 뭐 기억하는 어떤 암기도 그렇고 중요한 것만 인이 바뀌도록 암기하는 게 중요한 거고 문제 푸는 것도 그렇고 개념도 그렇고 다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쉬운 것을 인이 바뀌도록 익히게 해라. 그러면 기억해낼 수가 있고 쓸 수가 있다. 그 말인 거죠. 그것을 익히는 데는 그렇게 긴 시간이 필요하지 않죠, 당연히. 즉 필요한 시점에 기억해내고 스스로 공부할 수 있으면 동원할 수 있을 정도의 교육이면 충분하다. 필요한 시점에 기억해낼 수 있냐 없냐가 중요한 거예요. 필요하다는 걸 우선 알아야 되는 거죠. 용도를 알아야 되는 거고 그때 기억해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스스로 공부할 수 있으면 된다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세월 지나면 다 잊어버리는 이유가 뭘까요? 그 사람에게 절실한 지식을 가르치지 않기 때문이죠. 절실하지 않고 또 필요 없는 기술을 가르치는 거죠. 필요하면 또 절실하게 느끼겠죠. 완전히 분리된 건 아닌데 하여간 필요 없는 지식을 억지로 가르치고 또 막 복잡한 문제를 가르치는 거죠. 그 시점에만, 공부하는 시점에는 기억하고 이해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다 필요 없다는 거예요. 수십 년이 흘러서 1등부터 100등까지 하던 사람들 모아놓고 시험 치면 뭐 고등수학이건 뭐 아니 어려운 뭐 암기 문제건 내면 다 똑같다는 거예요. 다 빵점이지 뭐. 뭐 다를 게 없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요. 필요한 시점에 기억해낼 수가 있어야 된다. 그게 중요하다. 복잡한 문제 풀 필요 없다. 예를 들어서 고등수학, 미분적분 이런 게 처음부터 있던 게 아니라는 거예요. 사람은 필요하다 싶으면 없던 수단도 만들어내는 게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억할 수만 있으면 된다. 그게 중요한 사실이다. 복잡한 문제 그 어떤 특정한 시점에 풀 수 있는 것보다 수십 년이 흘렀을 때 필요한 시점에 도래했을 때 기억해낼 수 있으면 된다. 그러면 공부도 할 수 있다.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즉 이 말은 개념과 용도를 기억해내면 스스로 공부할 수 있고 동원할 수 있다는 말이다. 착취는 스스로 선택하는 삶에서 발생하는 일이 아니라 스스로 선택할 수 없는 제도에서 살아가는 삶에서 발생한다. 그 착취를 제대로 이해해야 된다는 거예요. 어떤 경우에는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제도적으로 장기간 필요 없는 교육을 시키면 필요 없는 지식을 장기간 익혀야 하는 학생이 착취당하고 필요 없는 비용과 시간을 투입해야 하는 부모가 착취당한다. 매사가 그러하다. 교육만 그렇게 아니겠죠. 어떤 문제에서도 그러한 일이 발생하는 거예요. 스스로 선택할 수 없는 삶 속에서는.
전체 가족 일의 양을 수식으로 표현하면 다음과 같다. 전체 가족의 일의 양, 가족 구성원 수, 부양가족의 일의 양, 사람 수에 따라서 늘어나는 양이죠. 순수 가족 일의, 아, 순수 가족의 양은, 아, 순수 가족 일의 종류 곱하기 순수 가족 일의 양이죠. 그리고 이런 일도 있다 했죠. 이건 앞에 거 좀 두 개로 분리해야 되죠. 부양가족의 일의 양, 가족 구성원 수. 근데 부양가족의 일의 양에는 두 가지가 있죠. 공동으로 소비할 수 있는 것과 그렇지 않은 것. 이 두 개를 분리해야 되는데 분리를 안 했죠. 다시 써야 돼요. 그래요. 이번 시간에 여기서 마치겠습니다.